자, 안녕하세요. 3월 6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미국은 올라갔습니다. 왜 올라갔냐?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좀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이번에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의 자동차에 한해서 관세를 한 달 면제해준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악은 피하는 건 아닌가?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게 된 것이고 이게 증시에 반영이 된 것이죠. 근데 한 달 면제고 지금 곧 있으면은 이 상호관세까지 4월 달에 진행을 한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이슈가 완벽하게 끝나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무엇이다? 지금 조금 올라갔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완벽하게 해결될 때까지는 시간을 조금 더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구나. 근데 만약에 다 해결이 된다면은 그럼 악재가 호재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는 시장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반응할 가능성 생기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트럼프가 주변국들 계속 압박을 하면서 원하는 게 뭐냐라는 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중국을 견제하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계속해서 말 나오는 게 요 약, 미국으로 들어오는 거 막아라 라는 부분이 크거든요. 이거 진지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 따른 뭐 관련주나 이런 게 있다면 꾸준하게 이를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멕시코 대통령과도 통화를 곧 한다라고 하니까 이쪽 관련된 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랬을 때 지금 연준의 베이지북에서 현재 미국 경기에 대해서 분석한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부분은 뭐다? 지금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인플레에 대한 부담이 커지는 상황 속에서 몇몇 기업들은 원재료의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을 했는지 선제적으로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게 전체적으로 보여지게 되었을 때 미국의 소비력이 조금 약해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영향을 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조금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한국에서 특히나 미국의 뭐 식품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전자제품이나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타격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좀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미국의 경제지표는 엇갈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일단 2월달 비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가 53.5를 기록해가지고 1월보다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2월달 서비스업 활동 같은 경우에도 봤더니 51을 기록을 하면서 50을 전후로 좋은지 나쁜지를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그래도 나름 긍정적인 게 이어지고 있구나, 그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비치가 49.7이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확실히 미국은 여전히 탄탄한 상황이다. 아직까지 경기 침체나 이런 것들은 안 오고 있는 상황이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할 수 있겠죠. 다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 ADP 민간 고용지표가 나오게 되었는데 7만 7천 명 증가하면서 예상치 14만보다 절반 이 정도밖에 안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기업들이 이 고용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이게 안 늘어나게 된다면은 앞으로 고용은 조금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 이걸 감안하면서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여전히 실업률이 굉장히 낮은 미국은 완전 고용에 가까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쇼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냥 미국이 완만하게 경기가 둔화되는 이런 쪽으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정도로 이것도 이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경기가 조금 완만하게 꺾이고 물가가 잡히는 모습까지 나중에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금리 인하 진행되면 그때는 또 한번 시장이 크게 머리가 들리게 될 수도 있겠죠. 지금 트럼프가 단기적보다 중기적인 이러한 흐름을 노린다라는 게 시장의 중론이기 때문에 이건 감안을 하면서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차분히 그려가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국제유가는 WTI 기준 66.31달러로 마이너스 2.86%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인상적인 부분은 뭐다? 유가가 훨씬 더 많이 빠지기 시작했다. 미국의 이 원유 재고가 조금 많이 증가한 부분 때문에 이렇다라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이 오펙에서도 4월부터 증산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럼 미국 기업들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플레가 꺾이는데 가장 큰 요소인 에너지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다. 요거 보시면서 이 역시 호재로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60달러 초반, 50달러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향후 증시가 펌핑이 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제가 계속 몇 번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딱 적정한 수준의 경기가 보장이 되어야지 이게 호재로 작용하는 겁니다. 경기 침체가 이어지게 되면은 그건 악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 아니라면은 나머지는 좋고, 경기 침체면 그건 좀 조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외에 이제 우리가 보면 좋을 만한 뉴스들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휴전의 속도가 붙으려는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젤렌스키의 서한을 받았다라고 하거든요. 이전에 좀 다퉜던 것들에 대한 뒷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젤렌스키가 잘못했다라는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단지 그걸 명분 삼아가지고 미국의 최대 이익을 뽑아내려고 하는 것뿐이고요.
그럼 당연히 이제부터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아, 미국 쪽은 당연히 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사업을 창출하게 될 것이고, 만약에 한국이 여기에 한 발 걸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실적 좋을 수 있겠다. 그리고 지금 알래스카 가스관 요 사업을 엄청난 큰 규모로 할 것이다라고 어제 의회 연설에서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했을 때 한국과 일본이 참여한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우리나라 기업이 여기에 참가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건설업체는 물론이거니와 이 가스관, 강관, 요거 철로에서 만드는 그거 있잖아요. 그쪽 관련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인 실적이 훅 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 있겠죠. 테마로 연결되는 종목이 있다면 요쪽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러시아에서 한국으로 가스가 온다라고 했을 때 올라갔던 종목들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미국의 조선업을 살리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중국 압박을 굉장히 크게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 한국 조선소랑 연결해서 이렇게 키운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저거는 그냥 편안하게 아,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 정도로 예상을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법 폐지는 힘들더라도 보조금 삭감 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미 공장이랑 이런 것들 계속 건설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한국 입장에서는 투자, 이거 매몰 비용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국의 반도체 이 완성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소재와 부품을 납품하는, 장비를 납품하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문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장비부터 해가지고 나름 괜찮게 생각을 하면서 실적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AI가 전체적으로 다양한 산업에 실질적으로 적용을 하면서 굉장한 효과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수천억, 수조 단위의 이 효과를 봤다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 AI 관련해가지고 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업들에서도 이 실적이 굉장히 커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럼 이쪽 여러분들 주목 한번 해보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캐즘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는 점유율보다는 일단 기술력으로 이걸 돌파하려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점유율도 어느 정도 확보하려는 모습과 함께 기술력으로도 이렇게 확보하려는 모습이 같이 보여지고 있단 말이죠. 생각 이상의 효과가 보여지게 된다면은 이쪽에서도 실적이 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제가 놀랐던 건 뭐다? 10분 만에 80% 충전하는 배터리 개발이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금양이나 이런 데에서 좋은 성과를 내면 당연히 LG나 SK, 삼성 이런 데서 따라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메인으로 떠오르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진짜 10분이면요. 차 <laughs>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굳이 이제는 내연기관을 탈 필요가 없어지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10분이면 막 제가 생각했을 때 그 한 번 충전했을 때 최대 이동 거리? 그게 엄청나게 높지 않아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뭐 부산까지 갈 수 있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 몇 시간 동안 내내 운전하는 거 쉽습니까? 중간에 이 휴게소든 뭐든 한 번은 방문을 하면서 쉬는 시간을 가져야 될 거잖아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잠깐 꽂아놓기만 하면은 금방 80%까지 충전이 되네. <laughs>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생각을 하면서 요 관련된 후속 뉴스도 어떻게 되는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산 좋고 원전 좋다는 얘기가 계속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여러분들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시장 정리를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에너빌리티 지금 평가되는 이야기들 딱 들어보면은 상황이 훨씬 좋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전보다 가스 쪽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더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정확히 우리가 어떤 걸 짚어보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두산에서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다? 원전보다 가스터빈 수요 증가 속 목표 주가 상향 이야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번 NH투자증권에서 말이 나왔던 건데 정확히 어떠한 부분이 지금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지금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태양광이나 이런 쪽으로 이걸 대체하려고 한다? 풍력은 트럼프가 좀 안 좋아하고 있고 태양광은 좋아하지만 한계는 무엇이다? 낮 시간에는 뺑뺑 잘 돌아가지만 저녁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가 좀 모자랄 수도 있고 자연 환경에 따라서 발전량이 증가할 때도 있지만 줄어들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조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는 쪽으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석탄 발전이나 석유 발전을 떼려고 할까요? 이거는 환경적으로 아쉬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하겠죠. 했을 때 지금 메인으로 떠오르는 게 원전과 가스입니다. 근데 원전은 SMR 쪽으로 해서 열심히 미국에서 개발하고 있고 실제로 최근에 시공까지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야, 이거 일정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나? 딱 요거부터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가스터빈 같은 경우 그 중간에 모자란 시간을 채워줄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지금 미국 쪽에 주요 회사들 수주 잔고 보잖아요. 그럼 몇 년치가 벌써부터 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문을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너무 멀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 30년 정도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때마침 이 공장에 캐파가 남아있으며 최근에 실증까지 완료했던 두산이 굉장히 많은 좀 수요를 끌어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글로벌에서 이를 완성해서 납품할 수 있는 기업이 두산 포함해서 5군데밖에 안 돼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만들어서 보내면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해외 수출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동 쪽 이쪽에 최근에 하나 이 주문을 받아왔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러면 하나씩 쌓이게 된다면은 신뢰도도 어느 정도 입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부분으로 우선 딱 파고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은 유지보수 관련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쪽이 이 가스터빈이다 보니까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먹을 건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이다. 두산의 실적이 우상향을 할 것이다. 요거는 기대를 한번 하면 쭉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생산시설을 증가시키기 위한 공장 증설도 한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거 원전은 그냥 원래 좋은 거고 가스터빈도 하나의 축으로서 올라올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차분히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끝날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가스터빈은 수소터빈으로 가기 위한 전 단계의 기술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뀌려고 하냐면 몇몇 부품을 좀 갈면은 기존에 있는 되게 비싼 거 있잖아요. 이게 가스터빈에서 수소터빈으로 바뀐다라고 합니다. 지금 한화 쪽이 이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두산도 이쪽으로 간다라고 예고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가 더욱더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향후 수소의 사용량이 증가가 된다라고 했을 때 많이 이 제품을 깔아놓는 만큼 다음 버전으로 업데이트도 수월하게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현재 높은 평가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하락했던 것도 빠르게 반등이 나온 것이다. 현재를 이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수급이랑 차트를 딱 봤더니 아직까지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점은 무엇이다? 기관 쪽의 매수는 계속되고 있지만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면 외국인의 매도가 계속되고 기관의 매수가 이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지루한 횡보세를 만들게 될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올라가다가도 이게 이어지면 멈추게 될 수밖에 없고 또 한 번 빠지는데 힘을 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런 모습이 이어지게 된다면 한동안은 조심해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러다가도 외국인이 돌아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베스트 21선 위에서 횡보하면 빠르게 한 번 더 치고 갈 환경이 마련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볼린저 상단까지 올라가는 걸 1차 목표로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번에 또 한 번 돌파한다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서도 이렇게 21선 중심으로 딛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볼린저 상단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까지 보여지게 되었던 거잖아요. 뚫으면 이렇게 그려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맞고 떨어지면은 그러면 요렇게 횡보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위쪽에서 정리하고 비중 조절하고 현금 확보하고 또 떨어졌을 때 시도하는 요런 거 보는 거죠. 다만 위쪽에 있었을 때에도 수급이 좋으면은 좀 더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수급 보면 방향성을 잡아가는 데는 비교적 편안함 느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여기 볼린저 하단 여기를 1차 목표로 두시고요. 이탈한다면 61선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하면서 보시되 딛고 올라갔을 때 21선 위에서 또 한번 버티게 되면은 볼린저 상단까지 갈 수 있는 이러한 패턴, 많이 반복되는 요 패턴이 나오게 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글로 쓰면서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보다 원전도 좋았지만 지금 가스터빈이 엄청나게 수요가 급증을 하려고 하고 있다. 실제 주문이 하나둘씩 쌓이게 된다면은 다른 쪽은 주문하고 28년 이후부터 받아볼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조금 더 빨리 제공할 수 있다는 걸 바탕으로 수익성 쭉 올려갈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컴백하는 거 이거 꼭 나와야지 좋은 거고요. 21선 위가 베스트고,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볼린저 상단을 중심으로 해서 돌파를 했을 때, 돌파를 하지 못했을 때 이걸 갈라서 분류를 해 전략을 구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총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길 부탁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내일 뵙도록 할게요.